요, 여름 소녀.
여름이에요.
오.
삼양동 주상 위반 뭐였지?
미안해, 주소는 금지. 삐.
이 아파트 오세요. 우리 너무 이쁘다.
인정.
귀여워. 우리 약간 이제 어른 같아.
얼음 맞지?
우리 고딩 4살인데. 고딩 시절 벗어났다.
이거 지우 옷 입었어요.
오늘 둘 다 약간 흰 티에 그 치마.
여름 여름. 응. OOTD. 오늘의 룩 소개. 너 오랜만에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아, 맞아.
이거 올려라. 그래? 아, 여행 가고 싶다. 춘천 가고 싶다, 춘천.
인정.
뭐야? 우리 춘천 girl.
춘천 girls.
Girls Generation.
오늘은 어제 연주가 끝나가지고 같이 연습을 할 거예요.
Feel the heat. 짠. 우리는 악기 케이스도 커플입니다.
맞아.
짠.
아, 건너, 건너, 건너.
건너?
와다다 와다다 와다다. 너 와다다 몰라? 뭐야? 와다다 와다다 이거 몰라? 아, 힘들어 씨. 팔 아파. 너가 들어. 나 악기 들었잖아.
야, 아니 이거를 줘. 그 삼각대.
팔 아파 없어 지금.
아, 없어? 그럼 내가 줄게.
괜찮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날씨 진짜 너무 좋다.
이따 밤을 위해서 저희가 바람막이 입었지만
날씨 너무 좋다.
지금 너무 더워요.
헐, 와플 대학 있네, 여기?
먹을래?
맛있겠다. 먹을까?
야, 이거 타야 돼. 아니네.
아이씨.
미안.
그래. 12분 남았어. 아, 네.
헐, 딸기 맛있겠다.
아,
저것도 찍어주면 안 돼, 메뉴?
뭐 먹지?
나눠 먹을까 아니면
따로따로?
아이스크림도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녹잖아. 학교까지 가져가면.
그러네.
아, 잠깐만 이거.
그럼 하나 더 시켜.
아니야.
하나씩 먹어, 그럼.
그럴까? 그래.
12분 만에 와플 주문하기. 이거 버스 배차 간격이 너무 길어가지고 기다리면서 와플을 시켰어요. 버스야 오지 마라. 좀만 기다려. 지금 배고프지?
나 원래 디저트충이야.
밥 먹는 것도 찍을걸.
그니까.
라면 끓여 먹는 거.
사진은 있는데.
네. 이거 혹시 이거 내 보냉백.
아니, 안 했는데.
아, 네네. 이거는 그냥 넣어드릴게요.
아.
다음에 주문하실 때 보냉백 추가 같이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어, 안 왔다, 안 왔다.
안 왔어, 안 왔어. 그거 추가 들어?
어.
근데 헐, 근데 그냥 해주신 거야?
500원인가? 300. 어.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을
날씨가 너무 좋아.
이거 밖에를 찍어야 돼.
우리 진짜 이거 왜 찍은 거지? 그냥 귀여운 그거야?
귀엽잖아. 응, 귀여운 브이로그.
귀여운 물이라.
귀요미 브이로그.
귀엽긴 하지.
이거. 이거 밖에 풍경을 찍어. 여기서 내려.
우와. 아, 날씨 오바야. 게임류.
아, 근데 여기서 내려주는 거 너무 좋다. 오르막길도 아니고.
그치?
어.
여기 바로 예대야.
그니까.
들어가면. 헐.
혼자 레슨 망치고 울면서 맨날 저기서 라떼 먹어 혼자. <laughs> 과학관에서? 어. 아니면 이제 몰래 데이트할 때. 약간 예대에서 CC인데 비밀 연애다. 그럼 이제 과학관 가야 돼. <laughs> 진짜 여기 아무도 없거든. 되게 좋아.
아, 와플 이게 와플 안 녹았겠지?
아, 힘들어. 어.
아니 와플. 이게 보냉팩 있어.
우리는?
와, 진짜 국민대 너무 예쁘다.
국민대 포토존.
여기 이제 국룰이에요. 짠. 빨리 들어가자. 여기도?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오, 예. 아, 나 저 아이패드랑 가도 야, 여기 누구 있는 거 같은데? 여기 악보가 있어.
아, 이거 우리 거야. 탑하네.
아. <laughs>
<laughs> 맛있겠다. 맞아요. 아, 근데 너무 녹았어. 응, 녹았다.
근데 개맛있어. 개맛있어. 근데 녹은 게 좀 괜찮은데? 나이스. 응? 망했다. 응. 여기 휴지 있네. 응. 아니 너무 흘려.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응.
아, 진짜 왜 저래. <laughs> 그때랑 똑같다.
어린이날 특집.
어, 인정, 인정, 인정. 어린이날 브이로그.
<laughs> 아니, 그 예 하는 거 왜 이렇게 나랑 똑같냐고.
그거 아니야?
와, 학교 개 이뻐.
우리 운동장으로 가자. 이런 날 운동장.
그래.
와, 미쳤다.
진짜 지린다.
야,
아니, 여기 풍경이 대박이야.
광합성.
내가 여기서 새내기를 못 지냈거든.
너 여기서 그런 것도 안 했어?
안 했지, 아무것도.
저기 빵집 가서 연유바게트 사가지고 여기서 앉아서 먹어야지.
아, 맞다, 연바! 연바 먹어야 돼.
미안한데 연바 지금 문 안 열었어.
에이.
아, 눈부셔.
연바 먹고 싶었는데 한 번도 못 먹었어요.
뷰응이네, 뷰.
뭐라고? 뭐라 했냐? <laughs> 마스크 벗었지롱! 마스크 벗었지롱.
광고 아님. 내돈내산.
풍경 봐. 더 다른 거 줄게. 야, 이거 너랑 진짜 안 어울린다, 근데. 근데 이게 대체 가을 웜 톤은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저는 마기꾼이에요. 미안한데 안 보여줄 거예요. 날씨 좋니? 와, 하늘 색깔 봐봐. 일로 와봐.
나도 야, 나야말로 완전 막 싹 마기꾼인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하늘 색깔 봐봐.
아, 이상하게 나오네. 이런 걸 원한 게 아닌데.
아. 우와.
야, 너 어디서 연주를 하는 거야?
몰라.
야, 15분에 시작!
아트센터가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어, 여기야.
15분에 시작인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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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아, 이거 아니야.
맞아. 꿈에서 아트.
밖에서 하는 거야, 밖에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무대가 있는 거 같은데? 야, 근데 날씨 너무 좋아!
아니, 이게.
야, 어린이 개많, 잼민이 개많아.
안녕, 아가들아.
야, 사람도 너무 많아.
그냥 거의 먹어서.
나 너무 힘들어. 할 것 같기도 하고.
재밌을 것 같아. 힘들긴, 근데 야외 연주는 언제나 힘들어.
그건 맞아. 약간 염강 행사하는 거 생각난다.
귀여워. 그러니까.
저기 나와, 오빠? 아, 근데 너무 마이크 때문에
더 부담스럽겠다.
잘한다. 진짜 뭔가 귀엽다.
인정.
진짜? 어. 보여줘. 안 됐을 것 같아.